죽잖아요. 여, 여, 우리 가까이에도 박, 박팽년 선생, 달성군의 그 박씨들 집성 박팽년 선생 사육신이잖아요. 우리 조상 중에서도 사육신이 있고, 유성원 선생이라고 사육신이 있고, 잡혔어요. 이 사람들 다 집현전 학사들이에요. 집현전 학사들. 대학자들이에요. 전부 다 젊은데. 나이는 좀 삼십 대요. 젊은데 대학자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다. 누구 할 것 없이 전부 다 대학자들이요. 이 사육신 다 그런, 그런 사람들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단종, 단종 복위운동을 했잖아요. 비밀리 했는데 탄로가 나. 김질이라 하는 반역죄가 생겨가지고 이놈이 고자질 해가지고 다 잡혀버리잖아요. 그때 성삼문 선생이 죽을 때 사십 도 채 못 돼 서른여덟인 서른아홉인 그래요. 잡혀가지고 사형을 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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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러 형장으로 끌려가는데 뭡니까? 요새 같으면 그 버스에 탁 싣고 가잖아요. 옛날에는 소구루마에다가 다 그렇지 나무로 엮어가지고 해가지고 죄인들 그 태가지고 장갑 그래가지고 요새는 경찰들 호송을 하잖아요. 호송을 해가지고 형장으로 끌려가잖아요. 형장으로 끌려가면서 입으로 지은 시요. 입으로 지은 시. 그래 듣는 사람이 들었는 사람이 이걸 뒤에 적은 모양인데 딴 거는 다 똑같은데 요, 여기 어떤 사람 회두로 적고 어떤 사람 회수로 적고 어떤 사람 서풍을 적고 이래 나왔어요. 나왔어요. 그런데 그냥 교수형이나 이런 거는 사형 중에서 아주 신사요. 교수형. 왜 다른 거? 참수형. 칼로 목 탁 치는 거. 이것도 금방 죽으니까 괜찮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성삼문 선생 같은 사람들은 거열형을 당했어요. 거열형. 능지처참 당했다 이 말이요. 거열형이라는 하는 뭔 말인고 하는, 능지처참 무슨 말인고 하니까 소를 네 마리, 황소 네 마리를 끌고 와가지고 한 팔에 소 한 마리, 한 다리에 소 한 마리씩 네 마리잖아. 그래가 줄을 매가지고 소를 때리면서 소, 그러면 사지가 찢어져. 소의 힘에 의해 가지고 그런 참혹한 죽음을 당한 거예요. 그런데 시 내용을 한번 보세요.
시 내용을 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걸 기구라 그래요. 성구, 전구, 결구라 그래요. 보통 그렇게 말해요. 기구 한번 보세요. 격고체인명 육십일 페이지에 거기에 조금 해설을 해놨어요. 형장의 북소리는 형의 집행을 알리는 신호이니 죽음이 임박한 상황을 보여주는 것이다. 응? 형장에서 북소리가 둥둥 난다 하는 것은 사형을 집행한다 하는 걸 알린다 이 말이요. 그러니 지금 역적을 사형을 집행하니까 동네 사람 나와가지고 형장을 봐라. 북을 둥둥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나왔는 그때 그 형장에 왔던 사람들이 아, 저놈 죽이려면 싶어 나왔겠어요? 가슴이 아파 나왔겠어요? 가슴이 아파 나왔겠죠. 그러니까 북소리를 둥둥 치는 것은 사형을 집행한다 하는 걸 알리는 신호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북소리가 북을 둥둥 치니 북을 친다. 북을 둥둥 치니 사람의 목숨을 재촉하는구나. 내 목숨을 재촉하는구나. 형장에 끌고 가면서 둥둥 치는 북소리가 느낀단 말이죠. 끌려가면서 치는구나. 그 다음 둘째 보세요. 서풍 일육사라. 서풍이 혹은 회두, 회수 같은 회두 고개를 돌려보니 또는 서풍이 서풍에 서쪽에서 바람이 슉 부니까 해가 이거는 뭡니까? 넘어간다 하는데 넘어간다 하는 해가 넘어간다 하는 거예요. 해가 넘어간다 하는 거. 해가 비낀다. 해가 비낀다. 비스듬히 해가 이제 서산으로 기운다 이 말이에요. 그래 이 남한 사람 좀 그 무슨 말인지 아는데 해가 비낀다 그러면은 이제 해가 곧 넘어갈 때 됐다 이 말이죠. 해가 비낀다. 마지막 햇살 쭉 비추면서 해가 저쪽에 서산 마루에 넘어가는, 응? 해가 해가 서산으로 넘어가려고 한다. 곧 해가 진다 이 말이고 해가 넘어가려고 하는구나.
황천 가는 길은 객점도 없다는데, 저승 가는 길에는 주막도 없다는데, 에? 저승 가는 길에는 주막도 없다는데, 오늘 밤 내가 죽으면 오늘 밤 네 집에서 묵어갈고, 오늘 밤 네 집에서 묵어갈고, 저승 가는 길에 길이 멀어서 금방 못 갈 끼고 저승 가다가 어디 쉬어가야 되겠는데 저승 가는 길에는 객점도 없어, 주막도 없어. 그러니까 이 내, 그 네 집에 쉬어갈고, 응? 네 집에 쉬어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끝을 맺는데요. 이거 한번 보세요. 아, 여기 일, 이 구는 곧 죽음을 맞게 되는 급박한 형장의 모습과 해가 서산으로 지고 있는 상황에 대한 묘사로 구성되었으며 뜻한 바를 이루지 못한 화자의 회한이 느껴지는 그런 내용이다. 그 다음에 전구, 황천은 죽음을 직접 화법으로 드러내는 시어인데 죽음이 임박한 장엄한 분위기에 주막 이야기를 끄집어내서 시상의 변화를 주었다. 마지막에 자신의 삶이 끝남에도 불구하고 마치 평범한 일인 양 오늘 밤에는 네 집에서 묵을 거 하고 표현함으로써 죽음을 담대하고 초연하게 받아들인다. 담대하고 초연하게 받아들인다. 그래서 위에 삼, 사구는 죽음 앞에서도 비겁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 오히려 초연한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화자의 삶과 죽음이 단절된 것이 아니라 연속선상에 있다고 보고 있는 것이다. 참 가슴 아픈 이야기죠. 가슴 아픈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저지를 하진 않아도 이것도 가슴 아픈 이야기인데 시 한 수만 더, 더 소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참 뼈아픈 얘기입니다. 가을추 오직류 괴로울고 을푸름 세상새 길로 좀소 알지 소리음. 여기에 주의할 것은 지음 하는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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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만 주의하고 삼경 하는 요거 주의하면 그러면 다 됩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여기 육십이 페이지 끝에 보주 지음지 써놨죠. 지음 요거는 열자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그게 그걸 간단하게 요약해서 적어놨습니다. 중국 춘추시대에 백아라는 거문고 명인이 살아있는데 그의 벗 종자기는 백아의 거문고 소리를 들으면 그 곡조에 실린 백아의 심경을 정확히 헤아릴 줄 알았다. 어느 날 종자기가 죽으니 백아는 내가 거문고를 연주해도 이제 알아줄 사람이 없으니 이 거문고가 무슨 소용이 있으려 하고 거문고의 줄을 끊어버렸다. 이런 이야기에서 나온 겁니다. 나온 게 이게 이제 지음인데, 이러한 고사에서 마음이 서로 통하는 벗 또는 자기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을 지음이라 한다. 소리를 알았다가 아니고 참 벗, 자기를 알아주는 벗, 예? 서로 마음이 통하는 벗, 그런 뜻입니다. 소리를 안다 그래 해석해보면 죽도 안 됩니다. 삼경 하는 거 이거는 어, 하루를 갖다가 밤을 갖다가 오경을 나누어요. 하루 밤을 오경을 나누는데요. 셋째 요 삼경이에요. 그러니까 한밤중 한밤중 한밤중.
시간을 말하면 어, 밤 열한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예요. 시간을 말하면 밤 열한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 한밤중, 한밤중. 이제 일경이 이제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일경이고, 이경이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가 이경이고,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가 삼경이고, 한 시부터 세 시까지가 사경이고, 세 시부터 다섯 시가 오경이고, 낮에요. 그래, 하룻밤을 다섯 시간을 나눈 것을 오경이라고 그래요. 그 중에서 세 번째, 그 말입니다. 그러면 한번 봅시다. 이거는 지은이가 에, 이, 뭔고 하니까, 주제가 뭔고 하니까 추풍야우예요. 추풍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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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지었느냐? 최치원 선생이죠. 최치원.